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티사이언티픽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화요일 날에 점상 찍고 나서 제가 바로 여러분께 브리핑 영상을 부랴부랴 올려드렸죠. 이제 그때 제 영상 찾아와 주신 분들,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고 자료 받아가 보신 분들은요, 아마 매매 전략 연휴 동안에 어느 정도 좀 윤곽을 잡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수요일 날에 이 티사이언티픽 관련해서 문자가 워낙 많이 와서 이 연휴에도 못 쉬고 여러분께 문자 답장 드리느라고 시간을 보냈었어요. 그만큼 우리 주주님들의 많은 관심이 있는 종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연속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고, 오늘은 상한가는 아니고 어 이제 시가에 비해서 조금 내려오고 있기는 하지만 아래꼬리 달고 이제 주가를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려는 힘을 가져가면서 이십칠 퍼센트대의 높은 상승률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현재 티사이언티픽은요, 자회사와 함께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면서 보안주 관련해서 대장주 지위를 가져가려는 기회를 좀 잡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오늘 우리 티사이언티픽 주주님들 들으시면 좋아하실 만한 이슈들과 함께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를 짚어드릴 수 있는 매매 전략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로 픽 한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자료 문자로 그냥 바로 쏴드리고 있어요. 절대 우리 주주님들 부담스러워하실 필요 없이 제가 자료 보내드리면 언제 어디서든지 그냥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문자 오신 순서대로 제가 순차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바로 답장 안 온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친절하게 찾아뵙도록 할게요. 혹시 문자 남기는 거 귀찮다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더보기라는 링크도 달아두었거든요. 보다 빠르고 신속하고 안전하게 자료 받아가실 수 있게 달아둔 링크니까 꼭 체크해 가시고요. 제 영상, 제 채널 찾아오신 김에 확실하게 도움 받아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한테 자료 받아 가셨다면, 그리고 그 자료가 여러분께 도움이 됐다면 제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제가 브리핑 영상 찍고 여러분께 자료 마구마구 공유해 드리는데 분명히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문자 남겨주셨다면 지금부터 이 매매 전략을 기반으로 한 여러분을 위한 맞춤 총정리 브리핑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남들이 돈 못 벌 때도 제 영상 찾아와 주신 우리 여러분만큼은 확실하게 돈 벌 수 있는 신규 매매 기법 꿀팁을 지금부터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알짜배기 추천 종목까지 깔끔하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선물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사실 우리 주주님들 주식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장이 활발할 때, 지수가 좋을 때, 주도 테마가 확실할 때 돈을 버는 건 사실 걱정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몇 년 전에 뭐 바이오, 이차 전지 이런 테마들이 한창 주도 테마를 이끌 때 그냥 샀다 하면 열 배, 스무 배 막 올랐잖아. 그렇게 개나 소나 다 돈 버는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님들이 걱정이 없습니다. 왜? 남들이 돈 벌기 쉬운 만큼 여러분도 돈 벌기 쉬운 구간이거든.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요즘이죠. 요즘처럼 불경기일 때, 지수가 아주 그냥 개박살이 났을 때 모두가 주식하면서 돈 못 벌고 다 손해만 보는 그런 시기 있죠. 지수도 좀 오를만 한데 떨어지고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우리나라 경제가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인데 이럴 때 돈을 버는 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남들 다 돈 벌 때 나도 돈 버는 거는 어렵지 않아. 그런데 이렇게 모두가 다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여러분만큼은 살아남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방법이 있다면 잡아가시는 게 맞잖아요. 주가가 떨어지고 지수가 무너졌을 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 주식할 때 마음이 편합니다. 여러분의 수익 줏대 있고 똑똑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꿀팁 제가 지금부터 공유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코덱스 인버스라는 말을 한번 들어보셨을까요? 이거 아마 제 영상을 통해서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진짜 숨겨진 치트키인 이유가 뭐냐면 지수 하락, 시장 불경기로 인해서 종목 주가들이 모두 다 무너져 내릴 때, 요즘 같은 시기에 이렇다 할 주도 테마, 주도주도 없고 그냥 소외주, 소형주에 그냥 찔끔찔끔씩 나오는 수익에 기대해서 내가 주식을 해야 하는 이런 힘든 상황에 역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이티에프 종목을 말합니다. 제가 이 종목 깔끔하게 정리해서 추천 종목으로 이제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 거거든요. 이 코덱스 인버스 종목만 여러분이 똑똑하게 챙겨 가시면요. 아무리 지수가 떨어진다 한들, 아무리 불경기라 한들 무서울 게 없습니다. 남들 다 이거 어떡하지? 요즘 너무 불경기인데 경기가 너무 안 좋아 하면서 경기 탓하고 있을 때 우리 주주님들은 아, 나는 경기가 안 좋아도 장이 지금 활발하지 않아도 수익을 볼 수 있는 보험 하나 정도는 똑똑하게 들어둘 수 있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주식을 할 수 있단 말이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모두가 다 수익 보는 구간에서 돈 버는 건 쉬워요. 그럴 때는 우리 주주님들 쉽게 쉽게 돈 벌어가시면 돼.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이렇게 지수가 떨어지고 경기가 안 좋을 때 주식에서 돈 벌기 되게 힘든 시기 있죠. 남들이랑 똑같이 그냥 손가락 빨고 마음고생하고 계시지 마시고요. 오히려 지수가 떨어졌을 때 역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코덱스 인버스 종목을 여러분이 알고 있다면 얼마나 마음이 편하시겠습니까? 제가 이 종목, 이 추천 종목 여러분께 그냥 띡 드리고 마는 게 아니라 이 종목들 흐름 관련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과 소통하고 있거든요. 지금 어떤 종목이 어떤 식으로 차트 올라가고 있는지, 관련 이슈는 어떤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체크하면 되는지 뉴스 기사까지 제가 정리해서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바쁘시잖아요. 뭐 일하느라 바쁘고요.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하루 종일 마음 편하게 차트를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 많은 분들이 거의 없단 말이야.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보를 떠먹여 드리고 있는 겁니다. 사실 우리 주주님들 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 관련해서 아니 최비서님 이거 불법 아닌가요? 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투자자문법이 변경되면서 이거 단체 카톡방, 리딩방 이거 다 불법 아닌가요? 이거 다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불안하실 수 있습니다. 최비서 저거 사기꾼 아니야? 라면서 의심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 이 정보 공유방은요, 어떨 때 불법이고 어떨 때 합법이냐면요, 양방향성 소통, 종목 매매를 종용하거나 일대일 자문을 할 때는 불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이 종목 무조건 사세요. 이거 안 사면 큰일 납니다. 이거 제가 사라고 하셨으니까 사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한테 이 종목을 사라고 강요를 한다거나 여러분께 양방향성 소통을 하면 그건 불법이 맞아요. 하지만 저는 이 정보 공유방에서 일방향성인 정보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주주님들한테 제가 일방적으로 지금 이 종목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입니다. 정보를 일방향으로 그냥 드리고만 있는 거거든요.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이 종목 안 사면 죽습니다. 이 종목 안 사면 안 돼요. 하면서 강요하지도 않아요. 이건 정말 우리 주주님들 말 그대로 추천 종목일 뿐이지 사고 말고는 여러분의 선택이니까 절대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요즘처럼 수익 보기 힘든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정보들, 종목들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돈으로 사고 말고는 여러분 마음이에요. 아니 여러분 돈인데 제가 뭐라고 강요를 하겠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은 백 퍼센트 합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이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당장 열 배, 스무 배 갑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비현실적인 종목 드리는 거 아니에요. 절대 우리 주주님들 허위 과장 정보로 희망 고문 드리지 않습니다. 하루에 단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이라도 꾸준하게 벌어가시면서 우리 주주님들이 성취감을 느끼는 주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주식 할 맛 나지. 주식 돈 벌라고 하는 건데 돈이 안 벌리면 짜증나잖아요. 보람을 느끼면서 주식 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추천 종목 관련해서 수익 보실 때마다 저한테 이렇게 매번 돈 자랑을 해주셔요.
아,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습니다. 최비서님, 저 주식하면서 수익 처음 봐봤어요. 저 처음으로 명품 가방 장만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는데 다음에 이렇게 저한테 수익 자랑해주시는 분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똑똑하게 부자 되실 수 있는 이 추천 종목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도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모두 다 무료로 진행되는 서비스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제 영상 이렇게 찾아와 주신 분들, 제 채널 이렇게 구독해 주신 분들을 위한 선물이니까 부담 없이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혼자서 너무 마음고생하고 끙끙 앓지 마시고요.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티사이언티픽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빗썸의 아이피오 검토 소식에 대한 반사 수혜가 어마어마합니다. 오브이비 차트가 마구마구 올라주고 있고요. 거래량은 이제 음봉을 조금 보이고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요. 빗썸이 이제 미국 나스닥 상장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반사 수혜가 어마어마하죠. 내년 하반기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기간이 제법 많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선취매가 벌써 막 터지고 있단 말이야. 외부적인 이슈만으로도 티사이언티픽 단기 수익을 확 땡기기에 너무 좋은 기회라고 볼 수가 있고요. 현재 티사이언티픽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한번 짚어드렸지만 자회사인 아이즈비전이 지금 현재 함께 추세 전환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상장 지분 관련주는 자회사랑 둘이 같이 가는 거 알고 계시죠? 아마 티사이언티픽에서 물량이 빠진다 한들 아이즈비전으로 물량이 출회가 됐다가 아이즈비전에서 물량이 만약 빠지면 티사이언티픽으로 들어갔다가 아마 순환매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 얘네가 같이 가야 테마가 형성이 되거든요. 그리고 테마가 형성이 되어야 빠르고 쉽게 주가가 올라갑니다. 아마 이 비덴트라는 종목이 어, 상장 폐지 가닥에 제대로 잡혀버리면 티사이언티픽이 아마 보안주 유일한 대장주 지위를 획득할 것 같거든요. 반사이익으로 올곧게 올라갈 상황입니다. 어, 비덴트가 사실 지금 회생 불가 상황이에요. 제가 한번 차트를 보여드리면 알 수 있겠지만 거래 정지가 된 지 굉장히 오래됐고요. 아마 상장 폐지 수준에 들어가지 않을까, 거래 재개가 힘들지 않을까라는 전망이 압도적입니다. 비덴트가 만약에 어, 이렇게 우리 코스닥 시장에서 정리가 된다면 티사이언티픽이 반사 이익을 분명히 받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경쟁자 제거는 어, 대장주 지위를 잡는데 어, 큰 도움이 될 거 아닙니까? 어, 우리 비덴트 주주님들께는 조금 아쉽고 잔인한 소식이지만 티사이언티픽 주주님들께는 어, 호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지금 겹겹이 쌓이고 있는 이슈들이 티사이언티픽의 전망을 굉장히 낙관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매매 전략만 미리미리 체크하셨으면 좋겠어요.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픽 한 글자만 시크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이 자료 여러분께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인 거 아시죠? 많이 알수록 덜 불안하고 더 안전하게 편하게 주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만큼 정보력이 곧 돈이 되는 게 주식이라는 거 우리 주주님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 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